오, 구백 명이나. 어, 나 지금까지 킨 것 중에 제일 많이 들어오신 것 같은데, 구백 명. 어, 똑바로 앉아서 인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난리 났네, 머리가. 안녕하신가요, 다들? 나나나나나. 나나나나나나. 나나나. 다들 뭐 하세요? 잠이 안 와가지고. 좀 집이 지저분합니다. 룸투어? 네, 룸투어는 안 할 것 같긴 한데 또 사는 사람 인생이라는 게 모르는 거니까. 다들 뭐, 해, 뭐 했어요, 오늘? 다들 뭐 하셨나요? 오진이 hi.
알바? 일했어요? 공부? 소리 안 들려? 소리 안 들려요? 치맥하고 있어요. 부럽다요. 내일은 월급날. 회사 갔다 왔어요. 관리비 냈어요. 이렇게 지저분하지? 오늘 모의고사 봤어요. 요새 바쁘게 지내시네요. 바쁜 듯, 안 바쁜 듯, 바쁜 듯, 안 바쁜 것 같아요. 응? 비싼 스피커요? 되게 깔끔한 곳으로. 여기가 낫죠? 그냥 나홀로 집에 있었죠. 진심, 진심 예쁘세요. 예인아, 다이어트는 왜 이렇게 힘들까? 다이어트는, 다이어트는 진짜 힘든 것 같아. 일단 먹으면서 하는 건 진짜 좋지 않아. 안 먹은, 안 먹으면서 하는 건 진짜 좋지 않고, 먹으면서 이제 그 운동으로 빼는 게 좋죠. 제일 좋아하는 색? 제일 좋아하는 색? 어, 다, 다 좋은 것 같은데? 적당히 먹을 거 먹고 운동하고 해야죠. 못 먹는 건 너무 슬퍼. 맞아. 먹어야지. 최애 치킨이 뭔가요? 야, 김신. <laughs> 넌 거 다 알아, 임마. 피디님, 안녕하십니까? 다들 되게 늦게 주무시네? 다들 엄청 늦게 주무시네요. 다 왜 이렇게 늦게 자요? 목걸이? 이 목걸이는 사실 짜잔, 이런 핑크 목걸이입니다. 늦게 자는 게 아니라 라방 알람에 일어난 거야? Oh my god. 미안합니다, 여러분. 근데 저도 곧 끌 거기 때문에 그냥 뭔가 켜봤습니다. 왜 안 뜨지? 뭐가 문제지? 저녁은 고기 먹었어요.
점액추? 이제 저녁 먹어요? 음, 음, 고기. 왜냐면 저도 고기를 먹었으니까. 리너스도 고기 드세요. 오늘 뭔가 인디언 소년 같네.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. 뭔가 <laughs> 그렇다고 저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여기에 지금 머리만 따으면 지금 거의 진짜 인디언 소년데. 언니 왜 안 늙어요? 라고 하긴 저 아직 늙으면 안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저 벌써 늙으면 안 돼요. 여러분, 어? 미주 언니잖아. 아니, 이미주씨. 이미주씨! 잘 살고 계시냐고요. 도대체 뭐 하면서 사시는데요? 라고 하긴 티비에 너무 자주 나오시죠? <laughs> 엄청 바쁘게 살고 계십니다. 언니, 왜 안 자? 왜 안 자냐고! 응? 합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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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방. 미주 언니 합방 안 할 것 같은데. 제가 봐, 저는 지금 미주 언니가 어떤 모습으로 저의 라방을 보고 있는지 지금 그려져가지고. <laughs> 나는 이제 자야죠. 너 울어. <laughs> 너무 웃기다. 울지 않았습니다. 왜 나 부었나? 하, 근데 나 좀 부었어. 맞아, 예인이가 미주 언니 보고 싶어서 울었어요. 미주 지금 짱구 잠옷 입고 누워서 보는 것 같은데 이분은 어떻게 아셨을까? 하여튼 미주 언니 우리 조만간 보자고요. 미주 언니가 바빠서 예인이 안 만나주지 않아요. 잘 만나줘요. 미주 언니는 굉장히 저를 잘 챙겨준답니다. 배터리가 십 퍼센트 있어요. 아, 나 뭔가 이거 필터 뭔가 하고 싶은데. 아니, 그게 아니고 왜 이렇게 초췌하냐고? 솔직히 맞아요. 초췌해요. 오늘 하루 종일 밖에 있었기 때문에. 네, 끊, 끊겼죠? 죄송합니다. 와이파이 연결을 해가지고 자다가 일어난 게 아니라 밖에 있다가 와서 그렇습니다. 왜 웃는댕? 왜 웃는댕? 지금 언니가 나한테 예쁘다 그래놓고 웃긴 거지 지금.
내가 봐도 지금 이 몰골이 이거가 안 되겠다. 꺼야겠다. 이거 안 되겠습니다, 여러분. 예인씨 저 언제 만나줘요? 저는 언제든 anytime, anywhere, 언제든 언제든 할 수 있습니다. 시간만 맞추면 됩니다. 오케이? 부산에 한번 오세요. 그럼 지금 갈게요, 거기로? 안 올 거면서. When you song? I don't know. But I hope 음, I hope to see you this year one more time. 어, 김은종. 밤에 하니까 더 많이 들어오시는구나. 현종아, 넌 잘 지내고 있니? 어, 나는 당신이 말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. 제 영어를 너무 못해가지고 지금 못 알아들으셨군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Sorry, sorry, sorry. Sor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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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 I hope you see you one time too. Me too. 올, 올해 안에, 어, 승철 작가님 안녕하세요. 올해 안에 디싱 한 번 더 내고 싶어요, 저도. 그래서 열심히, 어, 구상 중입니다. 영어 뭘 잘해요.
근데 올해 나오면 또 여러분 앨범? 저는 어, 여러분들이 제 노래를 더 많이 들어주셔야 앨범이 나올 수가 있어요. 그 앨범은 그냥 막 나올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, 여러분이 더 많은 사랑을 주셔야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저도 앨범 내면 좋죠. 앨범 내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? 생각 있죠. 앨범 내고 싶죠. 앨범 많이 내서 콘서트 하고 싶죠. 어, 어떡해. 벌써 열두 시 넘었다. 여러분, 또 만나요. 고생이 많아요, 뭔데? <laughs> 사랑 잔뜩 줄게요, 많이 많이. 근데 나 진짜로 왜 이거 필터를 바꾸는 거 왜 못하지? 왜 이러지? 이상하네. 배터리도 없고. 그래서 여러분, 저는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 Bye everyone. See you soon. Bye bye bye.